안녕하세요. 방수기능사 실기 실습한다고 이렇게 가설대를 만들어서 이렇게 한번 붙여봤어요. 근데 원래는 여기에 펠트지 이걸 붙여야 되는데, 이 펠트지 파는 사람들이 방수기능사라는 거 시험 대비한다고 이름을 붙여놓고 파는데, 방수기능사라 그래 놓고 파는 게 15,000원인데요. 이거 펠트지 15,000원인데 이게 195cm예요. 2m도 안 돼요. 근데 막상 이거를 붙이려고 하니까 모자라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모조지를 사다가 연습으로 재단하는 거나 하는 그 루트 길을 익히려고 모조지를 사다 연결했어요. 그래서 1m에 4m 폭으로 시험에 나오는 거, 그 시험장에서 주는 거가 4m라더라고요. 그래서 1m 4m를 만들었어요. 모조지를 사다 딱딱 붙여 가지고 만들어서 쓰고 나니까 이렇게 한 1m가 남았어요. 그러니까 최소한도 한 3m는 줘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3m는 커녕 2m도 안 되게 이렇게 팔아먹고 방수기능사 시험 대비 이런 거 판다는 거 15,000원이나 받고, 이거 아주 얄팍한 상술이고 모자라요. 이게 1500 자르고 나면 40인데 여기 지금 큰 바닥이 1500이거든요. 그 다음에 작은 바닥 여기 할 때 720 나가야 되는데 이게 40밖에 안 돼요, 40. 그럼 모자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또 이 코너 이거 500짜리 잘라야 되는데 모자라는 거예요. 그래갖고 할 수 없이 내가 지금 이 모조지 사다가 1m 4m 만들어서 하고, 이거는 그냥 보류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지금 파이프를 아직까지 파이프를 못 구해가지고 파이프 이렇게 재단만 했어요. 250에 400, 문어발 50 이렇게 해서 파이프까지 연습을 해가지고 자르는 거 이렇게 펠트 작업은 다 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이게 오긴 왔어요. 요거 여기 왔는데 지금 시트지가 왔는데 40m라는 거야 이게. 근데 이것도 참 뭐 믿을 수 있겠나 모르겠어요. 인터넷 이 사람들 속임수가 많아 가지고. 그래 이것도 왔는데 여기다가 지금 붙이려고 그러다가 저거를 붙여서 여기 해보려고 그러는데 지금 준비가 안 된 게 있어서 많은데, 사실은 지금 생각해 보니까 꼭 요거를 정대로 여기서 여기까지 1500, 여기서 저까지 1200 이렇게 하지 말고 요거를 2대1로 축소를 해요. 반으로. 그러면 요 반 요만큼 해서 750에 600 요만하게 요렇게 만들어 가지고 자그마하게 축소해 가지고 연습해 봐도 되겠죠. 이거 길을 익히는 거기 때문에 방법, 붙이는 거 쪽이 순서 붙이는 1번에서 18번까지 그 위치가 바뀌지 않게 순서 익히는 거기 때문에 뭐 제 생각으로는 750에 600 이거를 2대1로 축소해서 해도 충분해요. 그래 가지고 하면 요 펠트지 모자라는 것도 이것도 되고, 또 그 다음에 이 시트지도 다른데 공사할 때 가서 쓰면 되니까 조금 연습해 보면 되고. 그래서 내 생각은 아마 지금 이 내가 이렇게 영상 올리고 나면 이게 앞으로는 퍼질 거야. 아마 퍼질 거예요. 분명히 퍼질 거예요. 이거 이렇게 집에서 자기가 독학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크게 다 할 필요 없어요. 2대1로 축소해서 해도 충분해요. 그래서 길을 익힐 수 있고 다 잘라는 거 이런 거 다 연습해 보는 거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그리고 꼭 시트지하고 펠트지 이런 거를 살 필요 없어요. 그냥 자기가 켄트지나 모조지나 뭐 갖다가 그 규격대로 딱딱 오려서 순서대로 탁탁탁탁 붙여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750에 600짜리 같으면은 내 생각에, 지금 생각에 방에서 만들기 좋게 하려면 그냥 방한선 그래프 마분지를 사세요. 방한선 그래프 마분지. 안 그러면 그냥 더 싸게 하려면 박스 주스다가 그 센치만큼 그려서 이렇게 박스로 딱딱 만들어 접어 놓으세요. 그러고 나서 거기에 필요한 거, 펠트지 붙이는 거, 네 쪼가리 붙이는 거, 그거 이제 뭐 아무 종이나 갖다가 연습해 보고, 그 위에 또 저 시트지 붙이는 것도 아무 종이나 갖다 시트지 오리는 규격대로만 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내가 처음 하는 거니까 뭐 시험장 규격대로 이렇게 똑같이 만들었는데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그냥 2대1로 축소해도 충분하고, 뭐 더 작게 하면 3대1로 해도 되긴 되는데 3대1 하면은 좀 손으로 만지고 이렇게 꼬물락꼬물락 하기가 조금 너무 작을 것 같아요. 뭐 2대1 정도로 축소해 가지고 골판지 박스들 주워다가 이렇게 이렇게 테이프로 붙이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규격 2대1로 딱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이제 켄트지 같은 거나 뭐 모조지나 뭐 그런 거 하고 그렇게 하면 되겠어요. 저는 이제 원래 하라는 요 규격대로 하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저거 펠트지 저기 너무 작게 왔어요. 부족하게 왔어요. 아, 짜증스럽더라고요. 그래서 모조지 사러 다니면서 비닐까지 사왔어요. 비닐을 여기다 이제 붙일 거예요. 지금은 모조지로 자르는 거 이거 펠트지 연습하려고 한 번 뜯어내고 또 한 번 더 하고 한 두 번 연습해 보려고 이제 모조지를 2,300원씩 5매 2,300원씩 하는 거를 두 개를 사왔어요. 그래서 지금 저쪽에도 하나 만들어 놨어요. 한 번 더 해보려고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놨어요. 요거를 1m에 4m 되게 이제 2,300원짜리 가져오니까 딱 그렇게 돼요. 까친까친하게 돼요. 그래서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이렇게 어차피 규격을 만들었으니까 이렇게 이제 모조지 가지고 한번 붙이는 거, 펠트지 오리는 거, 그거 연습을 다 해보고, 그 다음에는 2대1로 줄여 가지고 하고 그렇게 할 거고, 그 다음에 모조지 오리는 거 저거 끝나고 나면 여기다가 이 시트지를 붙이면, 붙였다가 떼면 끝나는 건데, 붙이는 거 연습 자르고 붙이고 그거 해보는 건데, 시트지를 여기 모조지에다 붙일 수는 없잖아요. 다 시트지를 버리니까. 그래서 이거 비닐 한 1m에 1,000원씩이에요. 겹으로 된 거. 그래갖고 4m 사면 4,000원이잖아요. 4,000원인데 겹이니까 결국은 한 번 붙이는데 2,000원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비닐을 갖다 이제 오려 가지고 똑같이 1m, 4m 만들어서 비닐을 갖다 여기다 붙일 거예요, 이제는. 그래 요건 이제 펠트지 연습 다 해보고 나서 비닐을 붙이고, 그 다음에 비닐 위에다가 저 시트지 이거를 이제 붙일 거예요. 이거를 시트지를 붙이고 나면, 그러면 이제 나중에 다 하고 나서 연습해서 다 붙이고 나서 떼어내는데, 뗄 때 이제 그 비닐이니까 떼고 시트지 붙였던 게 해수가 되잖아요. 해수가. 이 종이 같은 거 붙여놓으면 막 찢어져서 못 쓰잖아요, 허연 거는. 근데 비닐을 저걸 딱 이렇게 펠트지 대신 비닐을 딱딱 붙여놓고, 그 다음에 시트지 붙여서 다 정확하게 해보고, 그 다음에 다시 철거할 때, 철수할 때는 비닐이니까 또 하나하나 떼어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요 쪼가리 같은 거 저런 쪼가리들 다 회수가 되잖아요. 회수해서 딱딱 말아놨다가 나중에 공사하러 가서 어디 필요한 데 부분적으로 쓰면 되고, 또 회수가 됐다 그러면 다시 이어 붙여 가지고 또 다시 이렇게 내가 이어 붙인 걸 가지고 그냥 이렇게 연습은 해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회수했다가 다시 붙였다가 회수했다가 다시 붙였다가 하려고 이 비닐을 갖고 온 거예요. 비닐로 1m에 1,000원씩 4m 겹으로 됐으니까 한 번 할 때 2,000원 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비닐을 갖다가 여기다 치고 펠트지 저거를, 시트지를 갖다 붙였다 뗐다 할 거고, 한번 붙여서 해보고 나서 회수가 잘 되면 또 그 다음에 조금만 더 이렇게 원단 붙여 가지고 이어 가지고 또 한 번 또 해보고 해보고 이렇게 하면은 원자재도 절약되고 40m 다 안 써도 될 것 같고, 나중에 공사할 때 써먹으면 되니까 그럴 것 같고, 지금 생각은 비닐 가지고 비닐 펠트지 대신 비닐 붙이고 시트지 붙이는 거 그걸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방에 앉아서나 뭐 할 때는 순서 익히고 그럴 때는 3대1로 축소를 해. 3대1로. 그 골판지 갖다가 3대1로다 하면 요만해요. 조그만 해. 그러니까 50cm야. 여기가 긴 쪽이 50cm, 저쪽은 뭐 3대1이면 40cm지. 50에 40cm 요만한 거 만들어 가지고 가위로다가 종이 조그만 거 그려서 짝짝 센치 짝짝 잘라서 붙이는 거 연습해 보고 그러면 길은 확실하게 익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내가 T자도 하나 만들었고, 여기 알루미늄 자나무 이거 3m짜리 10,000원 주고 산 거거든요. 여기를 T자를 만들면은 여기다 꽂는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꽂아요. T자를 쓸 수가 있게 했어요. 이거 꽂아. 꽂는 건 대각선으로 들어가잖아요. 기니까. 그 다음에 이쪽을 꽉 눌러요. 꽉 누르면 딱 고정되면서 쓸 수가 있어요. 약간 삐뚤어도 상관없어요. 고정 팍 시켜갖고 이렇게 했으면 T자가 돼요. 그럴 때 뺄 때는 이렇게 빼요. 빼가지고 또 저쪽에다 꼽을 수도 있어요. 저쪽에서 꼽을 수도 있고, 작은 자에 쓸 때 1m짜리 요거에 쓸 때도 있고 2m짜리 쓸 수도 있고. 그래서 요거를 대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대각으로. 대각으로 딱 들어갔다가, 요거를 대각으로 쏙 들어갔던 거를 이쪽 높은데 여기를 꽉 누르는 거예요. 여기를, 이쪽을 꽉 누르면 탁 끼어요. 그럼 안 빠져요, 절대. 그래서 T자로도 쓸 수 있게 만들었어요. 그래 이 원 자나무, 알루미늄 자나무 3m에 10,000원 주고 산 것이 알루미늄이니까 이 알루미늄이 두꺼운 거예요. 이거 알루미늄을 가지고 이렇게 두꺼운 걸 가지고 해보니까 아, 너무 연해가지고 척척 휘는 거예요, 이게. 아, 고생해서 많이 만들고 두꺼운 거 가지고 이렇게 두껍게 해서 탁 넣었다 박았다 이렇게 하면서 해보려니까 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자체도 또 이거 휘어요. 이게 꾸불꾸불해요, 그냥. 그래서 이 두꺼워도 헛방이에요. 그런데 요거 스텐은 강하니까 아, 아주 짱짱해. 절대 각도가 틀어지는 게 없어요. 그래서 딱 눌러 갖고 재보니까 각도가 탁 나요. 오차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또 쓰다가 이렇게 딱 돌려서 빼고, 또 이렇게 대각으로 들어갔다가 삑 돌리면 딱 걸리니까 또 끈끈하게 잘 물더라고요. 이게 딱 걸어 갖고 T자로도 쓸 수 있게 하고. 그래서 이제 요 자 눈금이 이제 곧 올 거예요. 택배 주문했는데 눈금 갖다 붙이고 이러면 아주 훌륭하게 남들 못지않게 아주 앞장서서 나가는 아주 좋은 T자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또 하나 만드는 게 있어요. 내가 여기 접착을 잘 되게 하려고 로라 미는 거, 이게 베어링이거든요. 베어링 3개 이렇게 로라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90도 각 내는 거, 각을 잘 내서 접착을 잘해야 이제 점수도 좋고 방수가 잘 되는 거니까, 이제 이렇게 있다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놓고 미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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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 정도 하면 직각이 딱 나오고, 이렇게 하면 약간 둔각이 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 요 정도 각도, 사람 손잡고 할 만한 각도에서 이렇게 딱 잡고 움직이니까 이것이 직각으로 이제 코너를 딱 잘 붙여주는 거죠. 요렇게. 그러니까 각을 살려야 된다는 거 할 때 요렇게 해가지고 쫙쫙 밀어주면 이 각이 살아나잖아요. 이게 각이 팍팍 살잖아요. 이 직각으로 딱 코너를 밀어주니까. 그래 직각을 미는데 요거 모서리 뺑뺑 돌아, 그 다음에 이거 삼각 면목 직각, 그 다음에 파이프 그 밑에 직각, 그 각 세 개를 각을 살려줘야 된대. 그래 각 살리는 거 요거를 내가 또 만들었어요. 베어링 넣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직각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 직각이 딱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직각이고, 이렇게 약간 제치면 또 다른 각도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직각이 나와요. 이렇게 직각, 직각, 직각 쫙 밀면 이제 직각으로 하면 남들보다 각을 정확하게 모서리를 딱 살려줄 수 있으니까 보기 좋은 떡이 먹기 좋다고 점수도 잘 나오고 예쁘게 잘 되겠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면과 면을 이은데, 그런데 이제 쫙쫙 로라로 밀고 다니고. 그러니까 요거 요렇게 하면서 요거 요렇게 해서 여기 손잡이가 되고, 손잡이 역할이 되고, 또 요거 이제 이쪽 할 때는 이게 이제 권총 손잡이처럼 이렇게 딱 잡아서 이렇게 누를 수도 있고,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잡고 있고, 여기를 잡고 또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T자에 요거 T자를 만드는 건데, 이 스텐이에요, 스텐. 근데 조금 더 두꺼우면 좋은데 지금 있는 자재가 이거밖에 없어요. 나한테 주워다가 하는 건데. 또 뭐 두꺼운 거 사러 다니지도 않고 그렇게는 안 해요. 있는 거 가지고 다 하는데, 요 놈을 스텐이 강하더라고요. 넣어서 이렇게 삑 틀면서 T자를 만들 수 있는 거, 요거 하나를 획기적으로 만들었고, 그 다음에 요거 <laughs> 로라 이것도 이제 내가 각을 잘 잡아 보려고 아주 야심을 갖고 이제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거까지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변하는 대로 수시로 올려 볼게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펠트지가 이거 2m 밖에 안 왔어요. 실제로 써보니까 3m 정도는 있어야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기능사, 뭐 방수기능사 시험 대비 뭐 이러면서 파는데 15,000원이나 받고 팔면서 이 쪼가리 이거 모자라게 195cm만 오고, 아이 나쁜 사람들이에요 이거. 쓸 수 있게 딱 정확하게 시험장처럼 4m 올 줄 알았어요. 근데 그렇지도 않고, 나는 또 시트 저기 11만원에 저렇게 40m, 그게 또 막 수십 m가 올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여러 번 해볼 줄 알았더니 한 번도 모자라게 되는 바람에 <laughs> 내가 속상해 가지고 모조지 사러 댕기고, 모조지 사가지고 해보고, 이제 모조지 한 번 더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해소하려고, 시트지 해소하려고 비닐로 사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나는 어차피 이거를 쓸 거니까 시트지 같은 거 해소를 하는데, 이런 거 그냥 취미로 이렇게 하시거나 뭐 그냥 스펙 쌓으려고 한번 해보는 분들은 이거 반으로 축소해서 보로박스 주스다가 골판지 갖다가 만들어 가지고 종이 오려서 이렇게 탁탁 연습하시고 동영상 열심히 보시고 그러면 돼요. 지금까지 영상은 내가 용인 원장님이 제일 잘하시더라고요. 확실하게. 그래서 그분 거 보고 열심히 배우고 있어요. 오늘은 방수기능사 준비하면서 연습해 보면서 이런 거 저런 거 뭐 구차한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어쨌든 뭐 서로 생각을 공유하고 또 이런 사람도 있구나 한번 이렇게 <laughs> 느껴보시라고 그냥 올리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연속해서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 내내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